BJ봉준과 오메킴이 유관순 열사를 섹드립에 이용하는 믿지 못할 짓을 저질렀습니다. 10일 새벽 BJ봉준과 오메킴은 아프리카 방송에서 술 먹방을 하였는데요. 서로의 성적 취향을 밝히던 중 수갑 얘기가 나왔고, 만세 자세로 수갑을 찬 시늉을 하며 만세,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. 이것만으로도 선을 한참 넘었는데 옆에 있던 오메킴이 2021년 유관순이네 라며 막장 발언을 하였고, BJ봉준은 2021년 유관순이냐 라고 거들며 같이 웃었습니다.
이거예요? 아니면 이거예요? <laughs> 종류가 있을 거 아니야. 이거야, 뭐 이거야, 뭐야.
아니, 아니, 아니,
예.
이거야?
아니, 뭔 소리야.
만세!
아, 자꾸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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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대한독립 만세!
야, 2021년 유관순이네.
아니, 뭔 소리예요.
와, 2021년 유관순이야?
잘 때도 만세해 지금. <laughs>
이걸 보고 있던 시청자들이 채팅창을 물음표로 도배하자 수습하려고 했으나 이미 수습할 지경을 넘어섰고,
내가 그렇게 느끼지 않아서 그렇게 한 거거든? 근데 이거 조금이라도 조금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정중하게 좀 사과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진짜 죄송합니다.
예.
일이 커지자 두 사람 모두 사과 영상을 올렸지만 그마저도 제대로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며 여론은 좋지 못합니다. 솔직히 다른 나라 사람이 이런말 했어도 존나 욕먹을 텐데 한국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이 이런말 한다는 게 그저 놀랍다. 그분들 아니었으면 지금 너 따위가 이렇게 편하게 자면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냐? 족가라 시바라마게 새끼야. 이 시키들은 이 정도로 정신 차릴 놈들이 아님. 그냥 앞으로 광고하는 모든 업체에 유관순 영상 보내서 현실이 얼마나 냉정한지 쓴맛을 봐야 함. 등 사과 영상마저도 비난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BJ 봉준은 아프리카 3대장 중 하나라는 말까지 듣고 있지만 과거에도 많은 구설수에 올랐었습니다. 하늘보리녀, 강의실녀 같은 리벤지 포르노를 언급하거나 피떡갈비라는 일베 용어를 사용하였으며 게임 상대를 장애인이라며 장애인 비하를 하기도 하였고 차량 불법 운행을 한 방송도 있었습니다. 아프리카가 이번 사태에 어떤 조치를 취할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